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히든카 김훈 과장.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네, 이만 킬로미터 타고 신차가 대비 오십 퍼센트 감가된 신차급 컨디션의 수입 풀옵션 에스유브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 차량은 최고 트림 사양답게 파노라마 선루프, 어라운드뷰, 전동 트렁크 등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 게다가 수입차여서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이 차량은 수원에서 실행하고 있는 육 개월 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량 금액도 감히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차량부터 만나보시죠. 바로 폭스바겐 티구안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티구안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의 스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 연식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등록된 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정말 짧은 약 이만 킬로미터대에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히든카에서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 약 이만 킬로미터대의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 수원에서 실행하고 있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까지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 사양답게 완벽한 옵션까지 갖춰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폭스바겐 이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의 금액은 이천삼백이십만 원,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먼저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네, 전면 썬팅과 전면 유리 컨디션 매우 좋고요. 그리고 앞에 본네트, 앞에 그릴, 하단의 범퍼에도 예, 스크래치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역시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된 차량답고요. 전면부 헤드라이트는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당연하게 백화현상 하나 없고요. 그리고 전면부 옵션으로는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정말 깔끔한 전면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어서 측면부 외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앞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칠십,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그리고 뒤쪽 휀다까지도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 썬팅도 매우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보실 건데요. 네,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으로 전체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유리 썬팅 컨디션도 매우 좋고, 그리고 뒤쪽 트렁크와 그리고 하단의 범퍼에도 스크래치 하나 없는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양쪽 리어 램프 또한 습기 차거나 깨진 부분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후면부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 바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네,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잘 들어가 있고요. 네, 넉넉한 트렁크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특히 트렁크 청결도 정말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바닥면으로는 당연하게 누수나 곰팡이 흔적 없는 모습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후면부 모습 보셨고요. 이어서 반대편 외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뒷타이어 트레드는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네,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타이어 네 짝 다 당분간 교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리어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예, 정말 흠잡을 데 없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 확인되고 있는데요. 예, 지금부터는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옵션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에 탑승해봤습니다. 정말 깔끔한 실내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당연하게 잡냄새 일절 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두 개 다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부드럽게 시동 잘 걸리고 있고요. 이어서 상단부 보시면 네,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작동 상태 매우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네, 열리거나 닫힐 때도 잡소리 하나 없이 정말 부드럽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부 보시면요, 이씨엠 룸미러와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네, 이어서 메인 디스플레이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작동 상태 매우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당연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이어서 후진을 넣으시면은 네, 정말 선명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네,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조향에 맞게끔 가이드라인 잘 따라오고 있는 모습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아래쪽으로는 네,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앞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어봉 좌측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그리고 우측으로는 네, 드라이브 모드와 stop and go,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핸들 보실 건데요. 네, 당연하게 정말 깨끗한 핸들 가죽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좌측으로는 앞차와의 차간 거리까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이만 칠천 킬로미터대 운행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위쪽으로는 네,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일 열 모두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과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폭스바겐 차량의 일 열 공간 옵션 컨디션 만나보셨고요. 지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성과 컨디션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열에 탑승해봤습니다. 정말 넉넉한 이 열 공간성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 사용감 없는 가죽 시트 컨디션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열 에어 벤트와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필요하실 때는 이렇게 간이식 테이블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티구안 차량의 실내 공간 옵션 컨디션 만나보셨는데요. 지금 바로 밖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사운드와 스펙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사운드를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부드러운 엔진 사운드 들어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신차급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폭스바겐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이만 킬로미터대 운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최상위 등급답게 썬루프, 어라운드뷰, 반자율 기능 등 정말 풍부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 정말 짧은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대 차량이고요. 그리고 수원에서 신하고 있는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보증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네, 정말 부담 없이 유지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의 금액은 네, 수수료 없이 이천삼백이십만 원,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정말 신차급 컨디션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티구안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편안하게 영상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수원에는 이 차량 외에도 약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수수료 받고 있지 않습니다. 타 유튜버, 타 사이트에서 보신 매물들 중고차 히든카로 문의 주시면은 똑같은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iddencar 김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